찬바람이 슬쩍 문지방을 넘나드는 늦가을의 어느 날이었습니다. 경상도 깊은 골짜기, 안개가 자욱하게 내려앉은 마을에는 연화 부인이라 불리는 60살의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 마을에서 가장 솜씨 좋은 자수장이었지요. 그녀가 수놓은 꽃은 나비가 날아들 것 같고 그녀가 수놓은 새는 금방이라도 날갯짓하며 울음을 터뜨릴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정작 연화 부인의 얼굴에는 그 어떤 꽃보다 화사한 미소도 새처럼 명랑한 활기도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늘 정갈하게 빗어넘긴 쪽머리 위로 내려앉은 하얀 서리꽃만이 그녀가 견뎌온 세월의 무게를 말해주고 있었지요. 남편은 10여 년 전 병으로 먼저 떠났고 애지중지 키운 자식들은 이제 제 가정을 꾸려 한양이며 평양이며 먼 곳으로 떠나보냈습니다. 홀로 남은 집은 너무나 고요해서 바늘이 비단을 통과하는 서걱 소리마저 천둥처럼 크게 들릴 정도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며칠째 이어지던 가을비에 뒷마당 창고 천장에서 물이 새기 시작했습니다. 연화 부인은 무거운 몸을 이끌고 짐을 정리하러 창고로 들어갔지요. 먼지 쌓인 궤짝들을 옮기던 중 구석진 곳에 놓인 작고 낡은 오동나무 상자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 이것이 아직 여기 있었구나. 손끝에 닿는 나무의 감촉이 차가웠습니다. 40년 동안 한 번도 열어보지 않았던, 아니 차마 열어볼 용기가 나지 않아 가슴 깊은 곳에 묻어두었던 기억의 상자였습니다. 연화 부인은 떨리는 손으로 상자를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빛바랜 비단 주머니와 함께 습기에 눅눅해진 서찰 한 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40년 전 멈춰버린 그날의 약속. 연화 부인은 조심스럽게 서찰을 펼쳤습니다. 그 안에는 18살 사춘기 시절 가슴을 터질 듯하게 만들었던 한 사내의 필체가 담겨 있었습니다. 연화야, 내일 밤 달이 서산 마루에 걸릴 때 우리 서당 뒷길 매화나무 아래서 만나자. 세상을 다 버려도 너 하나만은 버리지 않겠다. 우리 함께 멀리 떠나자. 서찰을 읽는 연화의 눈앞에 40년 전의 풍경이 선명하게 살아났습니다.
당시 달빛 마을 서당 훈장의 아들이었던 진우. 그는 마을에서 가장 영특하고 마음씨 따뜻한 청년이었지요. 둘은 남몰래 정을 쌓으며 미래를 약속했습니다. 신분도 가문도 장애물이 될 수 없다고 믿었던 푸르던 시절이었습니다. 약속한 그날 밤 18배 연하는 부모님 몰래 보찜을 싸서 집을 나섰습니다. 장대비가 쏟아지던 밤이었습니다. 진흙탕에 신발이 벗겨지고 가시덩굴에 치맛단이 찢겨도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진우와 함께라면 저승길이라도 갈 수 있을 것 같았으니까요. 하지만 약속 장소인 매화나무 아래에 진우는 없었습니다. 1시간, 2시간, 새벽닭이 울 때까지 연하는 온몸이 비에 젖은 채 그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끝내 진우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마을에는 청천벽력 같은 소문이 돌았습니다. 진우네 집안이 역모에 휘말려 풍비박산이 났고 진우는 혼자서 짐을 챙겨 밤사이에 도망을 쳤다는 것이었습니다. 나를 버리고 혼자 살겠다고 도망을 쳤단 말인가? 어린 연화의 가슴은 그날로 갈기갈기 찢겨나갔습니다. 배신감에 몸을 떨며 그를 저주하고 또 저주했습니다. 그날 이후 연화는 웃음을 잃었습니다. 부모님이 정해준 혼처로 등 떠밀리듯 시집을 갔고 마음의 문을 굳게 닫은 채 평생을 보냈습니다. 남편에게는 순종적인 아내였고 자식들에게는 헌신적인 어머니였지만 그녀의 가슴 한구석에는 늘 진우라는 이름의 시퍼런 멍이 들어 있었습니다. 무거운 발걸음, 과거로의 여정. 그래, 죽기 전에 물어보기라도 해야겠다. 왜 그랬는지, 왜 나를 그 빗속에 홀로 남겨두었는지. 예순의 연하는 보찜을 꾸렸습니다. 자식들이 알면 노망이라도 났느냐고 성화겠지만 이번만큼은 자신을 위해 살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지팡이에 의지해 평생 가보지 않았던 먼 길을 나섰습니다. 목적지는 40년 전 자신을 버렸던 그가 살던 고향 강원도 달빛 마을이었습니다.
길은 험했습니다. 높은 고개를 넘을 때마다 무릎은 끊어질 듯 아팠고 낯선 주막에서 혼자 잠드는 밤은 외롭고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길가에 핀 들꽃 하나, 밤하늘에 뜬 초승달 하나가 그녀에게 말을 거는 듯 했습니다. 연화야, 잘 왔다. 이제는 진실을 마주할 때다. 며칠을 걷고 걸어 마침내 도착한 달빛 마을. 하지만 산천은 의구하되 인걸은 간데 없다는 말처럼 마을은 몰라보게 변해 있었습니다. 화려했던 기와집들은 허물어졌고 아이들의 글 읽는 소리가 낭낭하던 서당 자리에는 무성한 잡초만이 가득했습니다. 연화는 주막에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을 붙잡고 물었습니다. 혹시 40년 전 이곳에 살던 서당 훈장님 댁 아들 진우라는 사람을 아십니까? 사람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할머니, 40년 전 일을 누가 기억하겠소? 그때 큰 난리가 나서 마을 사람들 절반이 떠났는데. 눈먼 노인의 증언과 뒤집힌 기억. 실망감에 젖어 마을 어귀를 떠나려던 찰나 마을 끝자락 쓰러져가는 오두막 평상에 앉아있던 한 노인이 연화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노인은 눈이 멀어 앞을 보지 못했지만 연화의 목소리를 듣자마자 몸을 파르르 떨었습니다. 그 목소리 혹시 연화 아기씨 아니오? 연화 부인은 깜짝 놀랐습니다. 나를 아십니까? 어찌 모르겠소. 진우 도련님이 돌아가시기 전까지 매일같이 부르던 그 이름인데. 노인은 과거 진우네 집에서 마당을 쓸던 머슴이었습니다. 연화 부인은 노인의 곁에 앉아 마른 침을 삼켰습니다. 도련님이 돌아가셨다니? 도망가서 잘 살고 있는 게 아니었단 말인가? 노인의 입에서 흘러나오는 이야기는 연화가 40년 동안 믿어온 모든 사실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도련님이 도망을 갔다고요? 아니요. 그날 밤 도련님은 연화 아기씨를 살리기 위해 스스로 지옥으로 걸어 들어갔소. 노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당시 진우의 아버지는 당파 싸움의 제물이 되어 역모죄라는 누명을 썼습니다. 관군들이 들이닥치기 직전 진우는 연화와 약속한 서찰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는 연하와 함께 도망치려 했지만 문득 깨달았습니다. 대역죄인의 아들과 함께 도망치는 여인은 그 즉시 공범이 되어 목숨을 잃거나 관비로 끌려가 평생 짐승처럼 살아야 한다는 것을요. 사랑하기 때문에 택한 배신의 길. 그날 밤 진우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는 연하가 오기로 한 길목에 미리 숨어 있었습니다. 저 멀리 빗속을 뚫고 달려오는 연하의 실루엣이 보였습니다. 진우는 당장이라도 달려나가 그녀를 안고 싶었지만 이를 악물고 발길을 돌렸습니다. 그는 관군들의 횃불이 보이는 반대쪽 숲으로 미친 듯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관군들의 시선을 자신에게 집중시켜 연하가 있는 쪽을 보지 못하게 하려는 필사적인 유인이었습니다. 여기다. 역적의 자식이 여기 있다. 진우는 일부러 크게 소리쳤습니다. 관군들은 진우를 쫓아 산으로 올라갔고 덕분에 연하는 아무런 의심도 받지 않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진우는 결국 잡혔습니다. 그는 모진 고문을 당하면서도 단 한 번도 연하의 이름을 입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배후가 누구냐? 누구와 함께 도망치려 했느냐? 관군들이 채찍을 휘두를 때마다 진우는 정신을 잃으면서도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연하야, 너만은 살아야 한다. 나를 비겁한 놈이라 욕하며 평생 잊고 살아다오. 진우는 결국 옥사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노인은 진우가 죽기 직전 감옥 간수를 매수해 전해준 낡은 보따리 하나를 연하에게 건넸습니다. 그 안에는 피와 눈물로 얼룩진 일기장과 함께 연하가 그에게 처음으로 선물했던 손때 묻은 손수건이 들어 있었습니다. 피로 쓴 일기, 나를 미워해라, 그래야 내가 산다. 연하 부인은 떨리는 손으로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첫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모든 글자가 연하를 향한 피맺힌 고백이었습니다. 오늘 밤 비가 많이 내린다. 내가 약속 장소에 오지 않기를, 혹시 왔더라도 나를 찾지 못하고 돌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한다. 너를 데려가는 것은 너를 죽이는 일이다. 나는 너를 버린 남자가 되어 너의 기억 속에서 죽겠다.
연화야, 부디 나를 증오하며 살아라. 그리하여 평범한 남자를 만나 아이를 낳고 따뜻한 밥을 먹으며 늙어가거라. 그것이 내가 너를 위해 할 수 있는 마지막 사랑이다. 일기장의 뒷부분은 고문의 고통 때문에 글씨가 엉망으로 뭉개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한 문장만은 또렷하게 적혀 있었지요. 내 영혼은 매일 밤 너의 담장 너머를 서성일 것이다. 부디, 부디 행복해라. 연화 부인은 일기장을 가슴에 품고 대성통곡했습니다. 40년이었습니다. 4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그녀가 품고 살았던 원망은 사실 세상에서 가장 깊은 사랑의 보호를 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진우야, 이 바보 같은 사람아. 차라리 같이 죽자고 하지. 왜 혼자서 그 모진 짐을 다 짊어지고 갔단 말이냐. 나는 그것도 모르고 너를 배신자라 부르며 미워했는데 이 못난 나를 어찌 지켜보고 있었느냐. 그녀의 통곡 소리가 달빛 마을의 빈터를 가득 채웠습니다. 쏟아지는 눈물은 40년 묵은 가슴 속의 응어리를 녹여내고 있었습니다. 이름 없는 무덤에서의 해후. 다음 날 연화 부인은 노인의 안내를 받아 진우가 잠들어 있다는 뒷산 언덕으로 향했습니다. 비석 하나 없이 봉분만 남은 초라한 무덤이었습니다. 연화는 정성껏 쌓은 비단 보따리를 풀었습니다. 거기에는 평생 단 한 번도 누구에게 보여주지 않았던 그녀의 인생을 바쳐 수놓은 매화 자수 병풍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무덤가에 병풍을 펼쳐 세웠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직접 지은 정갈한 음식들을 올렸습니다. 40년 만에 차려주는 그를 위한 첫 번째이자 마지막 제사였습니다. 진우야, 이제야 왔다. 너를 미워하며 보낸 세월이 너무 아까워 가슴이 무너지지만 그래도 이제는 안다. 네가 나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내가 지켜준 이 목숨, 내 몫까지 합쳐서 남은 날들을 살아가마. 연화는 무덤 주변의 풀을 손수 뽑았습니다. 지팡이 없이는 걷기도 힘든 몸이었지만 이상하게도 힘이 솟았습니다. 40년 동안 그녀를 짓눌렀던 우울과 원망의 무게가 사라진 자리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평온함과 긍지가 차올랐습니다.
나는 버림받은 여인이 아니라 목숨보다 귀한 사랑을 받은 축복받은 여인이었구나. 그녀는 무덤가에 앉아 해가 질 때까지 진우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지난 40년 동안 아이들이 어떻게 자랐는지, 세상은 어떻게 변했는지 마치 곁에 있는 정인에게 조곤조곤 속삭이듯 말이지요. 바람이 불어 매화나무 가지를 흔들 때마다 그녀는 진우가 대답하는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첫사랑, 잊히지 않는 등불이 되다. 마을로 돌아온 연화 부인은 예전의 연화 부인이 아니었습니다. 늘 고개를 떨구고 땅만 보며 걷던 그녀가 이제는 고개를 들고 세상을 바라보며 웃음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자수는 더욱 화사해졌고 그 안에는 슬픔 대신 생명력 넘치는 따스함이 가득했습니다. 사람들이 묻습니다. 부인, 그 먼 길을 다녀오시더니 어찌 이리 밝아지셨습니까? 연화는 그저 인자하게 웃으며 대답합니다. 가슴속에 핀 묵은 꽃을 이제야 활짝 피웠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첫사랑은 왜 그토록 오래도록 잊히지 않을까요? 그것은 단순히 그 사람이 멋졌기 때문도 처음이라서도 아닙니다. 조건 없이 내 모든 것을 던져 누군가를 사랑했던 가장 아름답고 순수했던 시절의 나를 그 사람이 기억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현실에서는 이별이라는 아픔을 겪었을지라도 그 사랑이 있었기에 우리는 험난한 세상을 버텨낼 힘을 얻습니다. 연화 부인에게 진우는 더 이상 아픈 배신자가 아닙니다. 그녀가 평생을 올바르게 살 수 있도록 지켜준 수호신이자 차가운 밤길을 밝혀주는 영원한 등불이 된 것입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의 가슴 속에도 혹시 정리하지 못한 첫사랑의 상자가 있나요? 혹시 그 사람도 당신이 모르는 곳에서 당신의 행복만을 빌며 소리 없는 사랑을 보내고 있지는 않을까요? 사랑은 형태를 바꾸지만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가슴 속 그 이름에게 따뜻한 안부 인사를 건네보시는 건 어떨까요? 덕분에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고 말이죠.